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
부산 상류.
화장실 간 거예요?
아니, 나 화장실 자주 한 번. 아, 나 미치겠다.
열심히 축하 중.
또 왔음. 장수진! 장수진이다. 갈까요? 아가씨?
갑시다.
갑시다.
원래라면은 여기 앞에 이재문 피자도 있고 저기 하이디라오도 있거든요?
아, 이전 피자가. 오!
그치만 부산에 왔으면 부산 걸 먹어야지. 나 우리 쿠키한테도 이런 짓 안 하는데. 아침 산책 갔다 왔어요.
에? The Wet East Music. 근데 저기가 바하가 숨쉬는 곳이라고요.
어, 바, 아니, 가게를 혹시 바하가 숨쉬는 곳인가?
위에 서울깍두기인데.
뭐야?
방금 거였어.
이거야?
그 전 거.
이거야?
이거였어.
가운데구나. 그 다음 걷자.
그럴까? 한번 들어가. 한번 들어가.
들어가!
시원하실게요.
와, 엉덩이까지 담그시고 싶으실게요.
와! 와! 아, 시원해.
시원하실게요.
근데 어떻게 항상 이렇게 여행 전에 큰 여드름이 나지?
알겠다. 초딩이실게요. 너무 좋아하실게요.
그리고 여기 한 미녀가 있었다.
여기가 진짜 예쁜데. 앞에 사람들 나가면 바로 절로 옮겨요.
두고 보자.
아. 이, 이, <laughs> 이 미소 뭐야?
<laughs> 눈이 안 떠져요.
에, 나도 안 떠.
와, 몸짱이다.
아! 안 돼!
제 피부는 방수예요. 제 피부 방수 아니야? 머리만 젖잖아.
팔도 졌잖아.
젖는다 표현해야 되나? 새로운 가리개.
자꾸, 자꾸 뭔가 발견하고 있어. 부족하실게요.
좀 작으실게요.
어?
아까 이거였나? 아니죠.
아니에요. 오!
또 꼭지 발견. 갱.
드디어 찾았다.
<laughs> 같이 한번 해주는 거 하기?
하는 건데, 원래.
원하는 거?
오!
괜찮지?
나이스.
어.
결과에 상관없이 일단, 일단 가차.
응. 응. 성립.
성립.
이게 낫다.
어, 잠깐만. 엄청 전문적이어 보이는 사람.
눈물 참는 사람 아니었습니까?
조용히 하세요.
<laughs> 아, 끝나고 딱 끝났어.
어?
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많아?
Let's go.
어!
아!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냥 손 댔는데. 얼마나 멋있는. 잘 잤니? 진짜로 cheers 하러 가볼까? 하나만 하기. 하나만 하기.
뭐라고요?
야르.
선생님, 이게 뭐예요?
소, 내장, 돼지, 새. <laughs>
어, 이게 뭐야?
고기의 부위.
빛, 아, 뭐야? 빛나는 세진이 아니고요. 빛나는 한규동이잖아요.
진짜 명란도 좋아.
오직 도비를 위한 가차.
얘가 이도류야. 두 개씩, 두 개씩 꽂아야 돼.
아니, 양쪽으로 꽂아야 되네?
돌려, 돌려. 파란색? 이건 파란색이 링이지 않을까?
아니, 뒤통수를 봤어.
진짜?
이 아이의 통수를 봤어.
<gasps> 역시! 이게 말이 돼? 아니, 열받네, 약간.
아, 미친 개좀.
아니, 말이 안 돼.
방금 얘를 읽었는데 얘 일본어로 뭐예요?
그니까. 로비.
로비? 나는 그냥 물, 물개 친구로만 알고 있었는데. 물개 친구.
No no no.
오잉 오잉.
한 개만 해.
하나, 하나만 더 하면 안 돼요? <laughs> 빨리 빨리. 어떤 열매를 얻고 싶냐고.
나는 이거. 메로메로의 열매.
과연? 응? 응?
뭔 거 같아?
응? 파란색? 파란색이 보이는데?
내가 진짜 갖고 싶다는 게 나왔어.
진짜? 진짜?
메로메로 열매 나왔어.
진짜?
메로메로
아, 미친?
너무, 너무 쑥떡 같았나? <laughs>
<laughs> 늦었어, 이 사람.
아싸!
빨리, 빨리 능력 써줘.
으!
제 열매를
자, 뽑아보시죠.
선생님이 저에게 한 번에 더 기회를 주셨어요.
무슨 색이야? 색깔 보면 알잖아. 에? 말이 안 돼, 이게. 말이 되냐고.
아, 미친 개 귀엽다. 잠깐만. 아, 이 앉아있는 게 귀여운, 아, 팔, 팔이 뒤에 이렇게 나와 있어.
아니, 말이, 말이 되냐고요. 이 사람 운 뭔데? 여기 다 썼네.
겁나 좋아. 인심으로 좋아서 그래.
<laughs> 너무 웃기다. No, no, no.
어떻게
째려보는디? 와볼래 여기?
눈을 천천히 깜빡이며 인사 거네.
가만히 있을게요.
어떻게 고양이가 젠틀하게 생겼지? 상당히 상당히 젠틀한데? 앙쌤!
서연.
아니 나이 먹을 만큼 먹었는데 뭐
서면 아니고요.
돌았다.
굳이 내 자식도 아니고 이래 어르고 달래야 되나?
서연이실게요. 감동받음 키실게요. <laughs> 가실게요 그러면.
가실게요.
쿨하게 헤어지실게요.
고르게.
우리 가이드 이제 영업 종료하실게요. 빈차 오실게요.
다음 주에 보자고요.
가실게요.
네. 바이바이.
잘 가실게요.
바이바이. 잘가 매니저.